물건을 판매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지게 되는 책임에 대한 부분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단아쌤입니다. 여러분, 코로나의 건강은 어떠십니까? 어, 제가 요즘에 물건을 판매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음, 또 전해드릴 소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남기고 있는데요. 어, 저도 구매대행 사업을 하고 있고 요즘에 물건이 많이 없어가지고 구매대행으로도 물건을 많이 사오는 어, 시장 상황이 되었고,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구매대행으로 상품을 판매를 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구매대행으로 물건을 판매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지게 되는 책임에 대한 부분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구매대행으로 여러분들이 물건을 판매를 했는데 또는 구입을 했을 때 물건에 대해 가지고 판매자의 책임은 어디까지 있는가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에게 어, 제가 아는 내용 안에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 제가 여러 가지를 팔아보기도 하고 어, 자료도 조사를 하면서 판매자로서 저를 보여, 보호하기도 해야 되고 구매자로서도 저의 권리를 행사를 하기 위해서 전 정말 쇼핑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리고 제품에 대해서도 정말 공부를 많이 하고, 그리고 판매하는 부분에서도 공부를 많이 해야 돼서 이런 법규에 대한 것들을 계속해서 찾아보고 있는데, 음, 첫 번째는 일단 여러분들 의류라든지 아니면 패션 잡화 또는 어떠한 상품으로 구매 대행으로 진행을 하시든 간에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교환이 왔을 때, 단순 변심에 대한 교환이 왔을 때는 제품을 다시 받아서 여러분들이 되팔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하는 단순 변심인 경우에는 제품에 대한 반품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구매자였을 때에도 어, 이 상품 생각해보니까 좀 별로네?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어, 반품을 그 해외 구매 대행하는 업체에다가 요청을 해야 합니다. 물론 반품비는 여러분들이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단순 변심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부담을 해주셔야지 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품 등록하실 때 반품비를 조금은 높게 책정을 해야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한국에서 받아가지고 다시 중국이든 미국이든 뭐 일본이든 해외에 상품을 다시 반품을 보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가져야 하는 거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어, 해외에서는 반품에 대한 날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삼십 일 이내에 단순 변심에 대해 가지고는 무이유 교환이라든지 반품이 가능하죠. 그런 게 소비자 규정으로 되어 있는 만큼 해외 같은 경우에도 물건을 구매했을 때 어, 교환이라든지 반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어느 정도의 날짜 안에서는 받아준다 안 받아준다 이런 부분이 정해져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품비에 대해 가지고 또는 교환 상품에 대해 가지고 고객의 컴플레인에 대해서 조금 더 빠르게 처리를 해줘야 하고, 물건을 받아서 단순 변심인 경우에 물건을 받아서 정말 상품의 훼손이 없는 경우 여러분들이 다시 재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반품을 받아줘야 되는 것이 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품이 만약에 불량으로 고객이 받았을 때 불량이었다 또는 에이에스를 받아야 되겠다, 이 상품을 샀는데 문제가 조금 있다 라고 한다면 해외 구매 대행업자는 최대한 고객의 편의를 봐주면서 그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이 교환이라든지 에이에스를 받고 싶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제품의 불량이죠. 이럴 때에는 해당하는 상품을 내가 해당하는 국가에 다시 반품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어, 배송을 해줄 수는 있다. 하지만 해당하는 에이에스 책임에 대해서는 구매 대행업자는 제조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줘야 합니다. 어, 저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궁금해서, 왜냐하면 구매 대행으로 진행하는 상품들이 뭐 일, 이천 원짜리 진행하시는 것도 아니라 몇만 원짜리, 몇십만 원짜리를 진행하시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하는 물품에 대해 가지고 조금 더 만 원이라도 이만 원이라도 싸게 살려는 분들이 제 스토어에 와서 구매를 하는 걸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구매 대행으로 물건들을 구입하실 수 있죠. 그랬을 때 해당하는 상품을 정식 본사가 아닌 이상의 한국의 정식 에이에스 센터가 있다 하더라도 보통 받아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도 다이슨을 구매를, 어, 이베이에서 구매를 했는데 해당하는 상품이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교환이랑 에이에스를 하고 싶었었는데 해당하는 구매대행 업체에서는 해줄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해서 다이슨 본사에다가 문의를 했었는데, 그러면은 본사로 상품을 보내라. 그러면 다이슨 본사가 유럽에 있잖아요. 유럽까지 그 상품을 보내려고 그러면은 택배비, 다시 받으려고 그러면 택배비, 이게 사실 만만치가 않아가지고 상품 가격을 대비해가지고 내가 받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는 경우가 많고, 자가수리를 저는 직접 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고객께서 문의를 하셔가지고 에이에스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의를 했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할 수 있는 한도 안에서 최대한 노력을 해가지고 고객의 불편사항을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판매를 할 때 본사가 여기니까 여기에다가 직접 문의를 하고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을 받아라. 그리고 매뉴얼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매뉴얼대로 한번 해봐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품의 불량이나 반품이라면 내가 배송비를 어, 네가 줬을 때 대신 보내는 줄 수 있다 라는 걸로 구매 대행업으로서 여러분들이 해줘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의 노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럴 때는 꼭 여러분들 사업자 등록증에 해외 구매 대행업이 있으셔야 된다라는 것도 잊지 말아주셔야 합니다. 그냥 일반 소매 판매업 그리고 전자상거래업이 있을 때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법적으로 누군가가 어, 이 판매자가 정확하게 해주질 않는다라고 했을 때 뭐 소비자 고발원이라든지 이런 데, 소비자 보호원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확인을 했을 때 어, 얘는 구매대행 사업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물건을 팔았군 이 돼서 여러분들이 사업자군이 잘못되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지켜줘야 되는 사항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판매를 하실 때에도 구매를 하실 때에도 구매 대행에 대해서 교환, 반품, 에이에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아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순 변심이었을 때에는 반품이 가능하다. 그리고 불량이었을 때, 그리고 사용을 했는데 고장, 에이에스 등등에 대한 반품이나 교환 사유에 대해서는 판매 대행업에 대한 판매자에게는 그렇게 책임을 물 수 있는 부분이 없다. 왜냐하면 일부러 고장낸 거를 보낸 건 아니기 때문이죠. 제가 조사했던 자료에서 신문기사 내용을 밑에 어 제가 더보기 내용 안에 넣어 드릴 테니까 해당하는 판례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더 같이 확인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판매를 하시거나 구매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큰 불편이 없으시도록 이런 것들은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를 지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아쌤은 오늘도 어 판매에 대한 팁 또는 구매에 대한 팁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소식이 이렇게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법적으로 그렇게 전문가는 아니에요. 한마디로 판매자로서 구매자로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들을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 혹시나 저보다 좀 더 잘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제가 혹시나 오류된 부분이 있었다면 여러분들도 함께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 디자인 저작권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상품을 판매를 하셨을 때의 지적재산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변호사님을 초대해가지고 영상도 찍을 예정인데요. 혹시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해당하는 부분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변호사님 모실 때에 해당하는 부분 질문을 해서 여러분들께 전문적인 대답을 좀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단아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코로나 조심하세요.